아, 진짜 이 공간만큼은 자신 있다. 알파룸 너무 예쁘다. 정말 네모 반듯해요. 거실은요 육 미터 가까이. 아, 거실 큰 거 포기 못해. 자, 주방은요 더 말할 것도 없어요. 주방 가구 정말 예쁘게 알차게 잘 넣었어요. 간만에 큰 욕실 만났다. 자, 욕조도 이렇게 크고 욕조 포함해서 공간이 삼 미터 가까이. 건축주분이 이런 실내 공간 고민을 많이 하셨어요. 요즘은요 이렇게 실내 창고, 팬트리룸 공간 없으면요 분양 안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크게 넣어드렸어요. 이 단지는요 총 다섯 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내부 공간이 주차하기가 아주 적합해요. 널찍널찍널찍해요. 자, 여기는요 장애인 주차 구역도 다 있습니다. 이면 주차들도 가능하고 트럭도 주차가 가능하고요. 바로 도로변하고 또 연계가 되어 있어서 앞쪽으로 이면 주차하시기가 여유가 있고요. 근생시설, 그러니까 카페, 이런 식당, 여러 가지 편의시설들이 우리 집 바로 앞에 있습니다. 엄청 편해요. 구독자님, 오늘 저는 파주 대원리에 오랜만에 나왔습니다. 미팅하느라고 좀 바빠서 <laughs> 오랜만에 나왔는데요. 정말 또 예쁘게 특가 세대들을 건축주분들이 만들어주셔서 좀 예쁘다고 표현을 할게요. 그 세대를 촬영하려고 왔습니다. 최초 분양가 대비해서는요 사천만 원 정도 가격을 낮췄으니까 마음 편하게 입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집은요 실내가 내부가 사십이 평 타입에다가 이번에는 알파룸이 포함되어 있는 포룸이거든요. 환하고 외부에 또 테라스를 또 만드실 수 있는 그런 넓은 공간이 있는 집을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전실은 신발장이 네 칸이 키 큰 장으로 들어가 있는데요. 왼쪽 편에, 그러니까 여러분들 기준으로 오른쪽 편 보시면요 수납 공간이 또 있죠. 여기도 이렇게 조명이 또 설치가 되어 있는데 지금 조명이 좀 빠져 있는 상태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버튼으로 켰다 껐다 하실 수가 있어요. 이렇게 복도식으로 집 공간이 나와 있어요. 입구 쪽부터 방이 시작되는데요. 하나, 둘, 그리고 셋, 넷 이렇게 멀리 안방이 떨어져 있어서 입구 쪽에 방이 세 개가 모여 있는 그런 구조예요. 알파룸 포함해가지고. 그리고 처음에 있는 이 욕실이요. 이 현장 자체가 이제 욕조를 한 호실 정도는 좀 넣어 놓는데 엄청 큰 욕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욕실 총 길이가 삼 미터가 넘을 정도로 엄청 크거든요. 자, 욕조 있는 타입이니까 겨울에 이용하실 때 참 좋으실 것 같지 않으신가요? 자, 복도식 구조의 시원시원한 우리 집. 자, 사 번 방부터 보도록 할게요. 방이 네 개나 있는 이유는요, 뭐 다인 식구, 그러니까 오 인 가족, 육 인 가족 이렇게 이사 오시는 것도 좋긴 하겠지만 요즘은 트렌드가 그런 것 같지가 않아요. 이 인 가구, 일 인 가구도 이렇게 넓은 집에 이사를 오셔서 하나는 뭐 운동기구를 넣는 방, 하나는 서재, 영화방, 드레스룸 이렇게 많이 쓰시더라고요. 그래서 입구 쪽에 있는 방도 이렇게 드레스룸이나 가족분들한테 하나씩 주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해 보고요. 시스템 에어컨 옵션, 이중창 샤시 옵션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. 각 방마다 온도 조절기도 있습니다.
그리고 바닥은요 모두 마루 시공을 해놨어요. 좀 환한 마루로 되어 있고요. 이렇게 복도 공간은요 벽이 모두 wrapping이 되어 있어요. 약간 가죽 소재 같은 wrapping이 되어 있습니다. 사 번 방 보셨고 삼 번 방 보러 들어갈게요. 삼 번 방은 조금 전 방에 비해서 폭이 조금 더 좁아지는 경향이 있는데요. 그래도 길이감이 길기 때문에 성인분들 집 놓고 쓰시기가 괜찮아요. 그리고 원래 여기 일 층이라서 외부에 테라스를 만들 수가 있는데 건축주분이 테라스 만드는 비용을 따로 받지 않으시고 직접 설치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연계를 해주셨어요. 넘어가도록 할게요. 알파룸은요 이번에는 네모 반듯하게 만들어놨어요. 직사각형이라기보다는 넓고 길고 이렇게 해드렸거든요. 그래서 앞쪽으로 슬라이딩 도어가 있어서 편하게 열고 닫고 하셔도 되겠고요. 팔 미터 이상 거실 쓰고 싶다 이렇게 하시면요 소파 여기다 놓으시고 정말 크게 쓰셔도 좋아요. 전 개인적으로 이런 타입의 집에 살고 있는데 거실 뒤편에 이 공간 있죠. 이쪽에다가 소파를 옮겨놓고 거실을 정말 크게 쓰는 거를 선호하긴 하거든요. 근데 한 번은 저기 앞에다 놨다가 한 번은 뒤에다 놨다가 마음대로 자유자재로 쓰시는 것도 괜찮죠. 이 방만 시스템 에어컨이 없습니다. 왜냐면 바로 거실 앞쪽에 이렇게 창문만 살짝 열면 시스템 에어컨 이렇게 냉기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여기는 없습니다. 방 세 개를 모두 보여드렸고요. 거실이 엄청 세로로 길어요. 그렇다고 해서 가로폭이 좁은 것도 아니에요. 엄청 큰 거실. 그러니까 오 미터 이상을 육박하는 이렇게 큰 거실에 여기 슬라이딩 도어 앞에다가 소파 놓고 쓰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많아요. 이 단지가 입주하실 때 보니까 여성분들도 많이 주방 가구나 이런 것들 때문에 좋아하시긴 한데요. 남성 고객분들이 이 집을 압도적으로 좋아하셨던 것 같아요. 사십 대, 오십 대, 육십 대 다양한 층에 입주를 하고 계시거든요. 근데 여기다 큰 소파를 놓고 티비를 즐겨보시더라고요. 여기 힘펠 전열 교환기 제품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창문 열고 외부 환기 안 하셔도 내부에서 이 교환 장치를 통해서 나쁜 공기를 외부로 보내고 또 좋은 공기를 안으로 들여보내고 이런 장치죠. 실링 팬, 그리고 이렇게 조명 옵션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집이 많이 환해요. 이번에는 건너편 주방. 이번 타입은 제가 조금 전에 촬영해드렸던 타입보다는 주방이 조금 더 짧아졌는데요. 그 이유는 알파룸이라던가 방의 공간을 좀 더 많이 할애를 했어요. 근데 여기 현장에 오시면요, 이 타입보다 주방이 일 점 오 배 정도 더 길고 더 큰 타입이 있어요. 주방이 큰 걸 찾으실지, 거실이 큰 걸 찾으실지, 방이 큰 걸 찾으실지 오셔서 다섯 가지 이상의 타입을 보시면서 찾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똑같은 타입으로 모든 호실들을 만든 게 아니라 일 호, 이 호 두 타입도 아니고 다섯 가지 타입 이상이니까 이제 골라가실 수 있다는 게, 선택의 자유가 있다는 게 이 단지의 장점입니다. 주방 가구 모두 도장 제품, 그리고 하이라이터 들어가 있고요. 밥솥 넣는 레일, 아래쪽에 모두 수납 공간, 위에도 수납 공간, 광파오븐 렌즈는 하나 넣어드리고요. 그리고 냉장고는 기존에 쓰시던 거 갖고 오시면 되고요. 세 칸이 들어갑니다. 그리고 앞뒤로 열고 환기하시는 거 좋고요. 그리고 싱크볼도 크게 들어가 있습니다.
자, 더 추가적으로 설명드릴 부분 없네요. 자, 요거를 식탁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되겠고요. 벽면 모두 수납 공간 들어가고요. 보조 주방에 있는데 가스 쿡탑이 두 개가 있어서 후드는 없지만 바로 열고 환기하실 수 있다는 거. 아래쪽 공간이 물을 쓰실 수 있는 공간이 많다는 거. 위쪽에는 단차 시공이 되어 있어서 세탁기 건조기 올려놓거나 따로따로 옆으로 두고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자, 린나이 보일러 들어가 있는 집입니다. 이번에는 길다란 이런 안방을 보여드리도록 하는데요. 가로도 이렇게 길고 세로도 넓고 다. 그래서 넉넉한 안방이었어요. 침대 놓고 안방에 안마의자까지 들어갈 정도로 엄청 큰 사이즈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욕실도 아까 메인 욕실이 너무 컸고요. 그 욕실의 삼분의 일 사이즈로 좀 축약해 놓은 욕실이고 화장대 공간도 아주 크게 만들어 놨고요. 드레스룸이 생각보다 폭이 넓습니다. 다른 집 드레스룸보다 삼십 센티미터 정도 폭을 더 넓혀놨어요. 그래서 어, 의류 케어 그런 가전도 설치하실 수 있도록 콘센트도 배치를 해놨어요. 구독자님들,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집은 파주 대원리에 있는 신축빌라입니다. 아파트냐고 많이들 물어보셨는데 아파트 아닙니다. 신축빌라에서 요즘에 이렇게 기깔나게 집을 잘 만들어놔요. 보시니까 어떠셨어요? 우선 주방 가구 정말 뽀대나게 많이 들어가 있죠. 안방 엄청 투자해서 크게 사이즈 늘려놨죠. 욕조까지 들어가 있죠. 외부의 테라스도 공짜로 만들 수 있는 큰 공간 있죠. 아마 보통 열 평에서 열다섯 평 정도는 테라스 공간 나올 겁니다. 그리고 실내 내부에 알파룸을 포함하고 있어서 방이 네 개다 보니까 가족 수가 많은 분들 있죠. 오 인 가족, 육 인 가족들도 오셔가지고 짐 다 넣고 편하게 쓰실 수가 있어요. 복층으로 이사 가시려고 하셨던 분들이 단층으로 이사 오실 때 이 단지로 오셔서 포룸들을 많이 찾아보신 경우들이 많았습니다. 사천만 원 정도 가격을 낮췄습니다. 자, 이억대로 분양을 하게 되었어요. 건축주분이 특가세대를 이렇게 내려주셨는데요. 그러므로 입주금이 아주 강세가 되었습니다. 생애 최초 무주택자 입주금은요, 이천만 원 정도 있으시면 편하게 입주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디에스알 검토해야 되니까 편하게 문의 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파주 전 지역 통틀어서, 수도권 전 지역 통틀어서 이런 집 찾기가 어려워요. 짓기도 더 이상 어렵습니다. 지금까지 집슐랭 꼼장어였고요. 앞으로도 더 많은 집들, 예쁜 집들, 엄선된 집들, 잘 지은 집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